안녕하세요. 자동차 금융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기 위해 혜성처럼 나타난 오토밸런스 김태엽입니다. 오늘은 포드링컨 오월 프로모션을 안내해 드릴 건데요. 재고가 없는 차량들은 할인이 진짜 쬐끔 줄어들었고요. 여유 있는 차량들은 곧 안내해 드릴 할인보다 조금 더 갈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포드 익스플로러입니다. 다시 예전 포드 익스플로러 명성을 찾는가 착각이 들 정도로 재고가 점점 귀해지기 시작한 익스플로러 할인 정보입니다. 다음은 익스페디션입니다. 재고는 극소량인데 왜 완판이 안 되는지 이제는 그만할 때가 됐는데 말이죠. 다음은 픽업트럭 강자 레인저입니다. 찾는 고객들도 많고 대기 순번도 꽤 있는 편이라 지금 할인해서 큰 변동이 없을 듯 보입니다. 다음은 가격 대비 비싸 보이는 이십사 년식 머스탱입니다. 이십사 년식 이 점 삼 머스탱 쿠페 같은 경우는 현재 완판이 되었고 나머지 이십사 년식 차량도 곧 완판이 될 듯 보입니다. 다음은 이십오 년식 머스탱 할인 정보 볼게요. 이십오 년식 머스탱은 꾸준하게 비슷한 할인 금액을 보여주고 있네요. 다음은 브롱코입니다. 이 점 칠 포도어 차량은 이번 달이면 완판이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극소량이 남아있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. 다음은 링컨의 효자 모델 노틸러스입니다. 저번 달과 동등한 할인 금액을 제시하고 있으며 재고는 나름 여유 있으니 원하시는 색상 골라서 말씀만 주세요. 가이드보다 더 받아보겠습니다. 다음은 에비에이터입니다. 에비에이터도 저번 달과 동등한 할인 금액을 제시하고 있으며 재고도 여유가 있다 보니 안내해드린 할인보다 조금 더 받아들 수 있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. 다음은 네비게이터입니다. 빠르게 넘어갈게요. 포드링컨 오월 프로모션, 재고가 여유가 있는 차량 같은 경우는 안내해드린 할인보다는 추가 품의를 받아볼 수 있다는 점 참고 바라고요. 문의를 주시면 놀라울 정도로 빠른 피드백과 깔끔한 이처리로 무조건 만족시켜 드리겠습니다. 이상 오토밸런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